마이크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. 아무튼 자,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했었죠? 고기를 굽고 있었구나. 오늘은 두 번째 마인크래프트. 저번에도 말했지만 제가 그렇게 말했잖아요. 할 거 없을 때마다 할 겁니다. 예, 할 거 없어서 켰고요. <laughs> 지금 식량을 가지고 땅 밑으로 내려가기로 했었는데 일단 여기 좌표 찍어두고 동굴을 좀 찾아서 내려가 봅시다 이제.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할 때는 뭐 그냥 솔직히 제가 토크 영상도 올리고 많이 올렸잖아요. 그냥 진짜 그, 그 사진 아시죠? 여우, 여우 앉아있는 제 사진. 그거 맨날 띄워놓고 토크 했었는데 그냥 마인크래프트라는 배경 화면을 깔아놓고 토크하는 것처럼 해봅시다. 그리고 저번 시간에 여기 넘어서 바다일 수도 있으니까 빨간 약 먹지 않기로 했잖아요. 근데 어, 초원이야. 그때만큼, 그때 빨간 약을 봐도 됐었을 만큼 얘가 초원이야. 마을도 있잖아. 야, 저기에다 굳이 집터 안 잡아도 됐겠는데? 야, 여기, 여기 지형 좋다. 좋나? 근데 얘가 해가지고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뭐 뜯어갈 거 없을라나? 애기 주민도 있네? 리스폰 지역 혹시 모르니까 설정해두고. 와, 이 대장간 이렇게 생긴 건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오, 오. 자, 이거 드릴게요. 다이아몬드 말 갑옷. 꾸러미, 꾸러미가 여기서 자주 나오는구나. 아싸, 철갑옷. 철이 철철 넘쳐. 두 개밖에 없지만 여기 주변에 동굴 좀 찾아보다가 이쪽? 이쪽에 가면 나올라나? 아유, 또 물이야. <laughs> 이거 왜 다 동굴이 다 물로 잠겨 있을까? 나무를 안 들고 왔다. 이게 주변에서 나무 좀 캐고. 근데 그 전에 일단 잠을 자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뭔가 자연 동굴을 찾는 것보다 그냥 내가 굴을 파서 내려가는 게 더 빠를지도 모르겠네요. 일단 자고 가자. 일어나 이. 어? 야, 넌 누울 수 있는데 왜 난 못 누워? 일, 일어나 이. 어, 나이스. 어, 너 모거래 아니야? 철검 밀치기. 뭐야? 에메랄드 열두 개? 야, 야, 이 사기꾼 새끼야. 됐어. 이제 아침이니까, 아, 나무를 좀 캐고, 좀 나무 많은 데에서 캐고 싶은데? 이런데, 와, 저기 뭐야? 어, 말이다. 안장이 있는데 말, 말 들어갈까? 백마. 너로 정했다. 아, 느린데? 이거 말을 길들여놔도 끈이 없으니까 얘들 다 도망가는 거 아니야? 그냥 좀 받아주면 안 되냐? 오케이. 아, 얘도 느린데? 아, 어차피 근데 집 가고 나서 갖다 버릴 거니까. <laughs> 저기 거점까지 가서 갖다 버릴 거니까 대충 타고 갑시다. 뛰어가는 거보단 낫겠지. 어... 제가 거점을 어디다 놨죠? 천팔십삼 마이너스 이이칠칠. 예, 천팔십삼 마이너스 이. 아, 내가 강을 건너서 왔나? 근데 기억이 안 나네. 제가 강을 건넜나요? 아, 건넜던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말 데리고 강 못 건너지 않나? 얘 나중에 동물의 숲처럼 여기 딱 다리 지으면 이쁘겠다. 그죠? 다리 이렇게 지어놓고.
오케이, 우리의 모험은 여기까지다. <laughs> 우리의 모험은 여기까지다. 이쪽으로 쭉 가면 나오... 아, 뭐야, 바로 여기잖아. 일단 넣어놓고 묘목을 좀 심어두고 일단 이런 다음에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. 저희 마을 있는 쪽은 없었던 것 같으니까. 뭐야, 바로 뒤에 동굴이 있었잖아. <laughs> 근데 동굴이 조금 깊은 곳인가요? 올라가는 길은 가지도마. 어, 이걸 동굴이라고 할 수 있을까? 동굴이긴 한데 내가 원하는 동굴은 이런 게 아니란 말이야. 다른 곳으로 가자. 근데 솔직히 이럴 바에 그냥 일자굴 파는 게 나아 보이긴 하죠. 여기에 굴을 하나 파자. 그냥 뭔가 사각형으로 파고 싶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긴 광산이다 이런 느낌을 내고 싶은데, 아, 이러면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나중에 이렇게 두 칸씩 파고 그냥 지금은 이렇게 내려가죠. 그냥 한 칸으로 이렇게 파자. 솔직히 이렇게 계단형으로 파지 않고 그냥 <laughs> 일자로 파도 될 것 같긴 한데, 잠깐, 스켈레톤 소리가 들려. 사프를 해야 돼. 제가 이어폰 하나밖에 안 끼고 있었거든요. 살짝 위쪽, 어어 위쪽인 것 같은데 뭐지 이거? 매끄러운 현무암, 별의별 게, 어? 오, 일단 횃불을 좀 만들어서 이걸 어떻게 이쁘게 내려갈까? 어? 폭력적이야? 당신 아주 폭력적이에요. 아야, 아야, 에이. 근데 이 동굴마저도 <laughs> 뒤, 뒤지게 좁다. 그래서 별거 없었으니까 그냥 광목목으로 그냥 직선으로 파죠. 제가 최근에 이런 유튜브에 대한 좀 뭐 최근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게 항상 말하는 거지만 유튜브에 대한 거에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제가 편집을 좀 열심히 하긴 하지만 뭔가 전문성은 아직 없는 것 같아서 뭔가 전문성을 늘리고 싶어요. 뭔가 아티스트적으로 뭔가 굳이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더라도 무언가에서 전문성을 배우고 싶다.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좀 배우는 유튜브로 전향을 할까, 이런 작업 브이로그 이런 걸 좀 찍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아직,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. 확정은 아닌데 브이로그 같은 거는 뭐 찍어서 올릴 수 있잖아요, 그죠? 근데 이제 작업 브이로그지. 영상 작업 브이로그라던가. 근데 솔직히 이런 거 너무 많긴 해. 그죠? 이런 거가 뭔가 좀 이미 포화 상태라 이미 보고 싶은 거 이미 다 찾으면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어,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단 말이죠. 전문성을 좀 키워서 이렇게 짜, 짜잔 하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, 좀비. 어, 이, 이거 좀 크다. <gasps> 크다 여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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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와, 여기 좀 크다. 여기 좀 크다. 여기 좀 탐험을 좀 한번 해보죠. 그래도 오늘 안에는 어, 어 깜짝아. <laughs> 오늘 안에는 동굴을 찾아서 다행입니다. 제가 예전부터 발성을 고치고 있다 했잖아요. 근데 쉽지 않은 것 같아. 진짜 막 발성 그런 걸 찾아서 하려고 해도 노래 발성 이런 거 안 나오고 말할 때 발성을 좀, 좀 개선하고 싶은데, 제가 최근에 귀칼 무한성 보고 나서 귀칼 한번 정주행해볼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제가 딱 무한열차까지밖에 안 봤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스토리는 몰랐는데 아니, 귀칼 무한성 개재밌는 거야. 진짜 딱 내, 내, 내 타입 스토리, 내, 에이, 내 타입 스토리? 스토리가 내, 딱, 딱 내 타입. 그래서 아니 귀칼 일 기랑 무한열차편만 이렇게 봤던 사람인데 제가 한번 정주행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나이아 파이널 시즌 시월 사일에 나오는 거 무조건 봐야 되고요. 애니 뭔가 보고 싶은 게 많아서 찜을 많이 해놨는데 라프텔에 <laughs> 볼 시간이 없는 것 같아. 철이 서른세 개. 조금만 더 캐고 가고 싶은데. 아, 여기 밑에 더 있구나. 와우. 아, 제가 그 말하다 말았죠. 이거 발성 연습을 하고 있는데 뭔가 발성이라고 해도 다 노래에서밖에 안 쓰는 발성이다 보니까 일단 제 발성 특징이 뭔가 조금, 그러니까 쓸데없는 힘까지 갖고 있대요, 목소리에. 그러니까 목소리에 살짝만 힘을 줘도 되는데 필요 이상의 힘을 목소리에 주, 목에 주고 있대. 말 많이 하면은 목에 무리가 가니까. 저희가 근력 운동할 때도 그렇잖아요. 힘을 한번 빡 주고 쉴 땐 쉬고, 힘을 한번 빡 주고 쉴 땐 쉬고 이래야 되는데 저는 그냥 힘을 준 상태 그대로 해서 쉬질 않고 있다고 그런 피드백을 받아서 목에 힘을 빼야 한다 라는 피드백을 받았는데 쉽지 않아요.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다 보니까. 어, 다이아다. 나이스. 다이아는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다이아가 나와주네. 하나인가? 오, 두 개? 세 개? 이건 없네. 아무튼 그래가지고 목에 힘을 빼라, 필요 이상의 힘이 들어가 있다. 그런데 그거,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 <laughs> 아니, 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. 그게 이걸 스스로 터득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. 여러 소리를 내보면서. 그래서 그런 걸 신경 쓰면서 발성을 하고 있긴 한데 목이 벌써 쉬긴 했어. <laughs> 지금 제가 지금 목이 쉰 거거든요. 별로 안 말했는데 벌써 목이 쉬어가지고 곤란하긴 해요. 예전부터 발성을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이 목을, 목에 힘을 뺀다는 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. 혹시나 저랑 비슷한 발성 문제를 <laughs> 가지고 있었는데 해결하신 분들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자분들 중에 이런 거 좀 잘하시는 분 있으면. 어, 깜짝아 씨. 네가 왜 여기서 나와? 더 없나? 아이, 멸종을 시켜야 돼. 이 싸그리 그냥 다, 어? 자꾸 깜짝 놀라게 하니까 더 없나 보네. 음, 여기 동굴도 다 한 거 같죠? 내일 진득, 뭐야? 어머?
야, 내가 여기를 어떻게 내려왔는데 저렇게 쉽게 내려오는 방법이 있었다니. 밖으로 나간 길이 여기 있었다니. 아, 근데 이렇게 보니까 동굴 진짜 크다. 마크가 동굴 패치는 되게 잘한 것 같아요. 자연의 웅장함 그런 거를 픽셀 게임에서 느끼고 있다니 재밌죠? 아, 여기 철이 많았네. 여기 좀만 더 주변을 잘 살펴볼걸. 저기 반대편에도 와, 동굴이네 저기도.